하지만 이를 보고만 있을 한국이 아니죠. 사실상 KT&G의 나와바리 대한민국에서 아이코스가 웬 말입니까? 아이코스가 와서 설치니까 KT&G가 가만히 있을 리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꿀팁 변리사 꿀변 안희중입니다. 일반 담배 피시는 분들 이런 질문 들어보셨을 거예요. 야, 너 아직도 연초 펴? 연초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첨단 기술로 중무장한 전자담배가 뜨고 있죠. 벌써 우리나라 흡연자 사십 퍼센트 이상이 전자담배로 갈아탔다고 하는데요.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전자담배 전환 속도로 해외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는 갓 대한민국에 또 한 번 놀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현재 대한민국은 전자담배가 핫하다는 거, 그래서인지 발음하기도 어려운 우리나라 궐련형 전자담배 시장이 일본에 이어 세계 이 위 규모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맛은 비슷한데 일반 담배보다 훨씬 덜 해롭다는 근거 있는 주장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에프디에이는 아이코스가 생성하는 에어로졸에는 일반 담배 연기보다 적은 독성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니 또 영국은 전자담배를 금연 보조제로 홍보할 정도라니 흡연자들의 구미가 당기는 건 당연한 결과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은 흡연 시장의 새로운 블루오션, 국산 전자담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궐련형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와 전자담배를 절반씩 섞어 놓은 것을 말하는데요. 담배 맛은 비슷하면서 냄새도 적고 유해 성분도 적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죠. 사실 전자담배가 시초가 된 것은 천구백이십칠 년에 나온 전자식 분무장치인데요. 이걸 만든 미국 조셉 로빈슨은 전자담배가 아니라 의료기기 흡입용 기기로 고안하여 특허를 출원했다고 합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의 허버트 길버트는 담배 연기가 발생하지 않는 담배라는 이름으로 특허를 등록했다고 합니다. 어, 이러면은 사무실에서 펴도 되는 거 아닌가요?
Nope.
단 니코틴이 첨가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연초에 대한 유해성을 잘 몰랐고 담배 자체가 매우 쌌기 때문에 대중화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중국이 빠질 수가 없죠. 그러다가 중국의 약사 한리가 니코틴이 함유된 전자담배에 대한 특허를 획득했고, 이를 바탕으로 중국 담배 회사 루야는 이천삼 년 전자담배를 개발했습니다. 결국 미국에서 시작되고 중국에서 상용화된 것이죠. 근데 최근 다국적 담배 회사들로부터 매력적인 시장으로 인식되어 격전지가 되는 곳이 바로 한국이랍니다.
한국을 통해 아시아권 진출에 있어서도 첫 관문으로 여겨진다는데, 아니 개나 소나 이거 뭐 한국이 테스트 베드야? 한국이 뭐 봉이야? 이거, 이거 가만히 냅둬야 돼 얘네들? 한국 궐련형 전자담배 시장은 KT&G의 릴, 필립모리스의 아이코스, 비에이티의 글로의 삼 파전으로 볼 수 있는데요. 담배업계의 아이폰, 전자담배의 대명사라 불리는 아이코스가 이천십육 년 한국 담배 시장을 뒤흔들며 엉덩이를 <laughs> 들이밀고 궐련형 전자담배로 최대로 자리 잡고 이천십칠 년 기준 구십이 점 팔 퍼센트로 시장을 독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를 보고만 있을 한국이 아니죠. 사실상 KT&G의 나와바리 대한민국에서 아이코스가 웬 말입니까? 아이코스가 와서 설치니까 KT&G가 가만히 있을 리 없잖아요. 곧바로 릴을 출시하면서 아이코스 견제에 들어갑니다. 릴은 경쟁사인 필립모리스의 아이코스, 비에이티의 글루보다 늦게 출시됐고 제품도 비슷해서 짝퉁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미 이천오 년도에 특허를 출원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현재 릴 몸체를 보시면 내부에서 전용 스틱을 직접 가열하는 침형 방식으로 가열되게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형식에 대한 특허를 출원한 것입니다. 이는 외부로 열방출이 거의 없어 열효율이 뛰어나고 적은 양의 전력으로도 충분한 가열을 이루어지게 해준다고 하는데요. 지금의 릴을 있게 만들어준 중요한 핵심 특허인 것 같죠? 아이코스가 KT&G를 묶어놓기 위해 국내에 수많은 특허를 출원해 놨는데요. 다행히 KT&G도 특허를 미리 준비해서 우리나라 전자담배 시장을 싸그리 뺏기지 않고 선방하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KT&G의 발빠른 대처와 프로모션으로 이천십칠 년 이 퍼센트에서 현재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국산 전자담배는 KT&G만 있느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카코리아는 이천십삼 년 세계 최초로 전자담배를 충전할 때 휴대폰 충전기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특허를 등록했는데요. 전자기기이다 보니까 충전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굉장한 특허를 가진 셈이죠. 또 비엔토란 회사도 있는데요. 세계 최초로 미성년자 흡연 방지 기술을 개발하여 특허를 출원했다고 합니다. 전자담배 기기의 블루투스 기능과 스마트폰의 성인 인증 기능을 연동하는 방식인데요. 냄새도 안 나고 휴대가 편리한 전자담배가 큰 인기를 끌면서 청소년 흡연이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요즘 실용화 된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궐련형 전자담배를 넘어 액상형부터 하이브리드형, 그리고 우리형까지 한국이 다양한 전자담배의 신흥시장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아시아 위해감축 포럼에 참석한 스웨너 교수는 금연보다 전환이 낫다 하고 독려했는데요. 한국은 전자기술 강국이고 소비자 분야의 강점을 가진 국가이니 다른 국가보다 빠르게 일반 담배를 중단시키고 대체제를 만들어 전 세계 십일억 명의 흡연 인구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아이티에 강한 우리나라에서도 담배 시장에 글로벌 기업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